네, 오늘 사무엘하 팔 장 말씀 나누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팔 장에 중심된 주제 어, 말씀 구조를 찾으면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두 번 반복된 게 있는데 어, 육 절.
다 이기셨나?
네네, 육 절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리라. 십사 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리라.
사절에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겼나요, 그동안?
아니,
안 이겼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큰 거 딱 한 개만 깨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지만 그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사울 왕에게 쫓기는 어, 그, 그, 시, 그 시간이 짧지 않았고 오직 힘들고 목숨이 위태로우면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지 않았겠습니까? 또 거기서 실수도 하는 일들도 다윗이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시점에 인생의 계기, 다윗에 있어서 사울이 그냥 죽은, 사울이 죽은 이유가 아니라 어느 시점이 됐었을 때 다윗에게 아주 엄청난 큰 우리가 말하는 복, 아주 큰 능력이 나타날 때가 바로 이때라는 거예요. 사무엘하 팔 장에 기록된 지금 이 다윗의 전성기, 이 전성기에 다윗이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게 됐는데 하나님이 어디를 가든지 다윗을 이기게 했다는 거예요. 어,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도대체 어떤, 어떻게 했길래 다윗이 하나님이 어디를 가든지 다윗을 이기게 했을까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변화가 있다면 어, 다윗이 지금 어떤 변화가 있냐 살펴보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성전건
그렇죠. 성전 건축입니다. 성전을 건축해서 다윗이 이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성전에 대한 의미를 깨달아야 돼요. 성전은요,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아멘.
어, 하나님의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했는데, 다시 말해서 어, 홀리 존, 경건하고 거룩한 존, 그런 그런 영역이 세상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유일하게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허락한 게 뭐냐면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성전이 허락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
네, 이제 그렇죠. 근데 이제 좀 더 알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성전이 없는 텐트에서도 가능을 해요. 하나님의 텐트는 하나님만 거하는 거예요.
텐트라는 성막 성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메시지하고 거하는 증표로 본인이 거하시는 곳이고, 성전은 하나님도 거하고 그의 백성도 거하는 거예요. 분명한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성전 아, 텐트 시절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났다면 성전 시대에는 그의 자녀들의 거룩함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두 가지 의미를 찾을 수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듯이 첫 번째는 뭐냐면 더 이상 아, 왕과 아들의 관계가 아니라 아, 왕과 백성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는 게 성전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교회를 나와서 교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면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교회에 나온 모든 자들이 공동체의 형제 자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로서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길이 뭘 통해서 열리냐? 성전을 통해서 열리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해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어, 거룩해지니까 성전에서 하나님과 생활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거룩하게 되는 그 성전의 효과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정말 요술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laughs> 여러분 잘 봐요. 세속적인 것들, world, world worth, 세속적인 가치들, 이게 worldly worth가 되는데 이 세속적 가치가 정결하게 될 수 있는 곳이 성전이에요. 다시 말해 사람, 하나님만 자녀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성전에 드려진 모든 everythings들이 어떻게 되냐면 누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받으면 그 세속적 worldly worth, 세속적인 가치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Holy worth, 거룩한 걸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마치 뭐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거룩해진 것처럼 성전에 드려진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룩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성전에 드려진 것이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뭐냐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세속적 가치인 이 죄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받으셔서 죄 없는 거룩한 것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그것을 드린 자녀들과 백성들을 위해서 거룩한 걸로 쓰여지게 되겠죠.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성전이 있으면
성전이 있으면
성전이 있으면 제물이 예물이 된다.
재물이 예물이 된다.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제물, 똑같은 돈, 똑같은 세속적인 거, 똑같이 일한 건데 어떤 것은 하나님이 받아주셔서 거룩게 해줘서 예물로서의 그 효력과 그 가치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게 있고요. 어떤 것은 제물로 드려서 그냥 제물로 끝나는 게 있어요. <laughs> 그것은 거룩함을 못 받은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제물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드리는 제물을 제물로 내면 제물이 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드린 이것들은 뭐가 되냐면 나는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뭐로 만든다? 예물로 만들어서 그 예물이 아, 갖게 되는 수많은 은혜와 능력을 드리는 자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물은 사실은 하나님께 드리는 게 받는 것임을 깨닫는 거고 주는 것이 받는 것임을 깨닫게 하는 것임을 여러분 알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뭐냐? 성전의 아주 큰 변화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냐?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노략을 해도 그 노략된 것들이 다윗에게 있어서 미혹된 제물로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이 전쟁에서 이긴 모든 것들을 다 뭐하게 만든 거예요? 가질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전까지의 전쟁을 보면 다윗이 전쟁에서 이겼다 할지라도 조공을 받았다 하거나 아, 노략물을 가졌다고 하거나 어떤 것을 어, 가지고 뭐 이렇게 빼앗았다고 하거나 놋이나 금을 빼앗아 왔다는 기록이 없어요. 아니 진짜 빼앗지 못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다 뭐라고 했으니까 불태워라. 왜? 그것을 가지고 어떤 왕이 되니까? 사울 왕같이 되니까. 사울처럼 맨 처음에 잘 세웠는데 그것들을 보고 전쟁에서 이긴 다음에 그것들을 자기를 위해서 제단을 쌓는 미혹된 걸로 썼기 때문에 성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성전이 없는데 그것들을 자기 위해 쓰이면 결국은 뭐가 되는 거예요? 죄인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원수마귀의 대적으로서 살아가는 거죠. 누가 이기게 했는데? 하나님이 이기게 했는데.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기게 했는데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대적으로서 성장하게 되는 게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그런 거 하잖아요. 하나님, 왜 제게 물질을 좀 부어주십시오. 제게 물질을 부어주시면 제가 사업을 잘하면 제가 교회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제가 잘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 그런 기도 하지 마세요. 물질은 하나님이 다 하려고 해서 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게 있어. 내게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 주신 내게 있는 거예요. 그것을 드리는 거예요. 드리고 하나님이 받으시면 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달라고 하고 갔다가 그거 받아가지고 <laughs> 그거 다시 내고 그렇지 않아요? 그럼 도둑놈 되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열 개를 준다고 칩시다. 그럼 열 개를 다 하나님께 드립니까? 우리 인간 그렇지 못해요. 열 개 받으면 아홉 개 드리는 거 쉽지 않고요. 한 개 드리는 것도 쉽지 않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 저한테 물질과 뭐를 주시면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내게 하나님이 주신 게 뭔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뭔지, 하나님이 지금 나와 어떤 언약을 했는지부터 먼저 깨닫고 회개하시고 그것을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리면, 아, 얘가 내가 거할 수 있는 성전이 이 자녀들 어, 마음에 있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전이 이 자녀들 하나님 마음이 저들 자녀 안에 있구나 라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면 모든 것들이 다 그의 생활 속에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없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교회에 하나님의 성전이 없다면 괜히 재물 많이 얻어가지고 어, 그 재물이 예물이 되는 게 아니라 악이 돼가지고 그 재물의 마음을 뺏기고 믿음을 뺏기고 살아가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다윗에게 이기는 이 승리들, 이 승리들이 성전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일에 승리로 이끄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꺼주시기 바랍니다. 우리